자, 이제 문제식으로 한번 풀어보죠. 원형동사 가다, 잠자다, 먹다, 놀다 이 동사의 현재형을 말하시오 했을 때 가다 그리고 간다 또 더 있죠. 갑니다, 가요 뭐 이런 말들 있죠. 예. 현재형. 예. 잠자다 현재형입니다. 원형도 되고 현재형도 되죠. 또 있습니다. 잠잔다, 잠잡니다, 잠자고 있습니다, 잠자요 뭐 이런 말들. 좀 더 나아가서는 잠자면서 뭐 자니까 잔다면 이런 말도 있죠. 그런 부분은 조금 이제 나중에 상세히 해야 되겠어요. 잠잔다 하나만 쓰죠. 잠잔다. 이 현재형입니다. 먹다는 원형, 현재형은 먹다도 현재형이고 먹습니다, 먹는다, 그렇죠. 먹는다 이런 말들은 현재형이 되겠죠. 놀다는 원형이기도 하지만 현재형이기도 합니다. 논다, 놉니다, 놀아요 이런 말들은 현재형이 됩니다. 그렇죠. 과거형은 뭘까요? 갔다, 갔습니다, 갔어요. 잠잤다, 잠잤어요, 잠잤습니다. 이런 말들은 과거형입니다. 먹었어요, 먹었습니다, 먹었다. 그렇죠. 이런 말들은 과거형이 되겠죠. 놀았어요, 놀았습니다, 놀았습니까, 놀았다. 뭐 이런 말들은 과거형이 되겠습니다. 영어를 써라 그랬죠. 가다 원형동사 go, 잠자다 원형동사 sleep. 우리가 단어 공부할 때는 항상 원형을 합니다. 아시겠죠? 그렇죠? 항상 원형동사를 우리는 단어 공부에서 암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먹다 eat, 놀다 play. 우리가 동사 단어 공부할 때는 항상 원형 동사의 형태를 하는 것입니다. go의 현재형은 go도 현재에 맞고요. goes도 현재형에 속하는 것입니다. sleep도 sleep가 현재형이고요. 또 sleep에다가 s를 붙인 것도 현재형입니다. 앞으로 동사 보게 되면 동사 원형 뒤에 s를 붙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s를 왜 붙일까요? 이걸 우리 알아야 되겠죠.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는 무조건 s를 붙입니다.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이때 주어가 뭔지 모르는 사람, 3인칭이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 단수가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은 그 말 아무리 들어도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앞에서 공부했던 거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먹다 현재형은 그대로 eat. 또 있습니다. eat에 s를 붙여도 현재형이 되겠죠. eats. Play의 현재형은 그대로 play입니다. 또 plays라고 해도 현재형이 되겠습니다. 이 plays, s를 붙인 이 plays는 언제 쓴다고요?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한번 따라 하겠습니다. Goes, sleeps, eats, plays.
Goes, sleeps, eats, Plays.
전부 동사입니다. 발음하고 번역하시오. 그리고 원형 동사를 골라내기입니다. Go, goes, 가다라는 뜻이죠. 간다, 가다. Play, plays, 운동한다, 놀다. Comes, come, 온다. Teach, teaches, 가르친다. Meet, meets, 만난다. Runs, run, 달린다. Do, does, 뭐뭐 한다. Swims, swim, 수영한다. Miss, misses. Miss는 뭐뭐를 놓친다는 뜻입니다. 또는 그리워한다는 뜻도 되는데 여기서 처음 보는 거죠. Helps, help, 도와준다. Work, works, 일한다. Drive, drives, 운전한다. 이 두 단어는 뜻은 똑같아요. 발음은 다르죠. 요거는 원형이고 이거는 원형이 아닙니다. 요거는 원형이고 이건 아닙니다. 요거는 원형이고 이건 아닙니다. 아닌 것은 그냥 현재형입니다. 예. 여기에 나오는 동사는 전부 현재형은 맞는데 하나는 원형이고 하나는 그냥 현재형입니다. Teach 원형이고 teaches는 아닙니다. Meet 원형이죠. Run 원형, runs는 아니고 do 원형입니다. does는 원형이 아니고 swim이 원형입니다. 이건 아니고요. Miss 원형, misses는 아니고 help 도와준다 원형이죠. Work 원형, drive가 원형인데 이 원형이 아닌 s를 붙인 거 이거 말이죠. S 붙인 거 S. 요거는 s를 붙였죠. 요것도 S 붙였고 S 붙였고 이 s를 붙인 것은 언제냐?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는 반드시 이렇게 s를 붙여서 사용하는 겁니다. 이것이 영어하고 우리말하고의 큰 차이점이죠. 예. 우리말과 같을 때는 이해가 쉬운데 우리말하고 전혀 다른 모습이 나올 때는 이해가 잘 안 되잖아요. 이런 부분은 여러분 앞으로 하나하나 이해를 하고 적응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I play.
I play.
He plays.
He plays.
They come.
They come.
She comes.
She comes.
You go.
You go.
Your sister goes.
Your sister goes.
The tigers run.
The tigers run.
The tiger runs.
The tiger runs.
We swim.
We swim.
Mr. Kim swims.
Mr. Kim swims.
You go.
You go.
Your sister goes.
Your sister goes.
The tigers run.
The tigers run.
The tiger runs.
The tiger runs.
We swim.
We swim.
Mr. Kim swims.
Mr. Kim swims.
3단 S라고 간단히 이렇게 말하는데 3인칭 단수일 때는 원형동사에 S 붙인다 이런 말이거든요. 주어가 3인칭 단수이면 원형동사에 S 또는 ES를 붙인다. 이거 중요한 겁니다. I, we는 1인칭이죠. You는 2인칭입니다. 나머지 모든 사물, 사람은 3인칭입니다. 그렇죠? 한 개, 하나, 한 사람을 단수라고 하죠. 그렇다면 3인칭이 무엇인지고 단수가 뭔지 알았다면 3인칭 단수가 무엇인지 아는 것이죠. 그래서 3인칭 단수는 3인칭이면서 동시에 단수인 것을 말한다, 뜻한다. I play.
I play.
He plays.
He plays.
They come.
They come.
She comes.
She comes.
You go.
You go.
Your sister goes.
Your sister goes.
The tiger runs.
The tiger runs.
The tigers run.
The tigers run.
We swim.
We swim.
Mr. Kim swims.
Mr. Kim swims.
쓰기는 생략할게요. 그 대신에 말하기 한번 더 하겠습니다. I play.
I play.
He plays.
He plays.
They come.
They come.
She comes.
She comes.
You go.
You go.
Your sister goes.
Your sister goes.
The tiger runs.
The tiger runs.
The tigers run.
The tigers run.
We swim.
We swim.
Mr. Kim swims.
Mr. Kim swims.
3인칭 단수에 속하는 말을 고르시오. You, 당신, 2인칭이죠. I, 나 1인칭, he, 그 남자는 3인칭 단수 맞습니다. 그렇죠? They, 그들은 3인칭 복수죠. She, 그 여자는 3인칭 단수. We, 우리들은 1인칭 복수. Tom, 3인칭 단수, 한 사람이니까. My sister, 나의 누나 한 사람이죠. 3인칭 단수. My sisters, 나의 누나들 복수죠. 3인칭 복수입니다. My body, 내 몸뚱이.
3인칭 단수입니다. 이게 왜 3인칭인지는 앞에서 설명했기 때문에 지금은 안 하겠습니다. Mr. Kim 3인칭 단수. Our sister, 우리들의 누나. 우리들 이거는 복수이죠. 그렇죠? 그러나 누나가 여기서는 중심어이기 때문에 요걸 봐야 됩니다. 단수죠. 3인칭이죠. 그래서 3인칭 단수입니다. Tiger 3인칭 단수 호랑이. Tigers 호랑이들은 복수죠. My book 나의 책 3인칭 단수. Your book 너의 책도 3인칭 단수. 만약에 my books 했다면 이거는 3인칭 복수가 되겠죠. Your face 너의 얼굴, 요걸 보는 겁니다. 얼굴은 3인칭이고 단수죠. His books 그 사람의 책들, 책들 복수가 됩니다. 3인칭 복수. 그렇죠. Our house 우리들의 집, 집이 여기서는 중심어입니다. 우리들의 집은 크다 하면 우리들이 큰 게 아니고 우리 집이 큰 거죠. 이 집이 주어라 이 말입니다. 주어. 그 주어가 3인칭 단수다 이 말이죠. Our houses 우리들의 집들, 집들이니까 복수가 되잖아요. 3인칭 복수. Their friends 그들의 친구들 복수죠. 예, 복수. Their friend 그들의 친구. 그들의 요만은 복수이죠. 그러나 이거는 중심어가 아닙니다. 이 friend 이게 중심어 핵심어입니다. 그래서 이걸 봐야 돼요. Friend. 친구는 3인칭이고 친구가 한 사람이기 때문에 단수로 보는 것이죠. 그러면 3인칭 단수를 한 번 더 보겠습니다. 그 남자는, 그 여자는, 탐은, 누나는, 김씨는, 누나는, 호랑이는, 책, 얼굴, 하우스, 집이죠. 친구, 이런 말이 3인칭 단수입니다. 그렇죠?